ADHD로 진단받고 치료받고 있는 아이들 중에 알고 보면 아스퍼거 증후군에 해당하는 아이들도 종종 있습니다. 열심히 치료를 하는데도 별로 개선 사항이 없고 약을 복용하면 부작용만 생기는 그런 아이들 중에 알고 보면 아스퍼거인 아이들이 많죠. 이처럼 이 두 질환은 증상이 겹치거나 구별이 힘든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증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비교적 정확하게 이 두 질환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사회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두 질환 모두 사회적인 관계가 힘들고 사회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ADHD 아이들은 원래는 사회성이 좋고 친구한테 관심이 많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친구한테 관심이 많고 놀고 싶어 하지만 방법을 잘 몰라서 잘 어울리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죠. 그리고 친구와 놀 때도 선을 넘어버려서 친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싫어하고 따돌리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본인도 상처를 많이 받고 2차적으로 친구를 싫어하거나 사귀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친구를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아스퍼거 아이들은 애초부터 사회성이 부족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이 떨어져 있고 혼자 있는 것을 더 편해하는 아이들이 많죠. ADHD는 조절이 잘 안 되고 선을 넘어서 트러블이 생기는 것이 문제라면 아스퍼거는 사회성 자체가 떨어지고 남에 대한 관심이 부족한 것 자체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ADHD와 아스퍼거는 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아스퍼거에 가깝다면 ADHD와는 조금 다른 치료를 해줘야 합니다. ADHD 아이들은 뇌를 발달시키거나 각성시키는 것이 중심입니다. 반면에 아스퍼거 아이들은 뇌 발달도 필요하지만 감각적인 문제, 감각 처리 장애가 개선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경우에 감각의 문제는 소화기 문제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소화기 증상을 보인다면 반드시 소화기 증상을 개선해 줘야 하죠. 저희 한의원에서는 아스퍼거 아이들을 치료할 때 소화기 증상을 개선하고 감각 문제를 개선해주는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랬을 때 이 아이들도 세상을 우리와 비슷하게 제대로 인지하게 되고 사회성이 올라오고 감정 표출을 더 자연스럽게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아스퍼거에 해당하는 것 같으면 언제든지 한의원으로 문의 주셔서 적절한 치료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